종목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급골드에서 나오는 종목들. 자, 오늘 알체라가 추가적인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알체라. 어반이죠. 어반 리튬이죠. 아이고야, 어반 리튬이 참 장합니다. 예, 정말 대단한 힘을 좀 보이고 있어요. ST큐브도 머리를 들었네요. ST큐브. 가온미디어도 그렇고. 자, 가온미디어. 현대의 상황이 저런 모습이 나오고, 선익 시스템 들었고, 나무가. 자, OLED 쪽 오늘 되게 강하죠. 그쵸? 손해보험 쪽으로도 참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이렇게 강하네요. 정말 신기한. 금융주가 눈에 보이긴 하는데 쉽게 여러분들한테 말을 못 하겠어요. 정말 신기합니다. 정말 와, 어떻게 금융주가 저렇게 올라갈 정도로 나오는지, 와, 신기할 정도입니다. 신기할 정도. 제주항공도 좋네요. 브릿지도 계속 잡히네요. 자리만 오면 잡힙니다. 브릿지가 지금 현재 60일선만 오면 계속 잡히죠. 제가 보면 여러분 이제 브릿지 바이오를 잘 기억하세요. 61선 오면 잡히고 60일, 오늘도 61선에서 잡힌 겁니다. 그렇게. 그러면 61선만 오면 나갔다가 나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나갔다가 목표가는 12,500원 두고 살짝 또 들어오면 또 사면 되겠죠. 브릿지 바이오. 10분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떤 거를 오늘 저가 배팅을 해야 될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종목들이 없다. 그렇죠? 지금 보시면 두 개, 이거 보시면 40개, 40개, 27개인데 나스닥 선물도 오늘 약세, 분명히 약세 흐름의 분위기인데, 자, 2차 전지의 아모그린텍도 저번에 이제 21선, 자, 기억나시죠? 아모그린텍, 아모그린텍 보시게 되면 저번 주 이때였죠. 이때. 그죠? 1월 12일 날 종가 배팅 들어갔다가 이 21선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오늘 다시 또 나왔습니다. 요런 게 또 기회가 되는 거죠. 요런 게. 자, 보시면 자, 21선 이런 거죠. 커넥도 그렇고 지금 종목들을 보게 되면 슬금슬금 자리를 잡으면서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그러는데 계속 시장 영향으로 이제 막판에 이 매도 물량이 살짝 나오게 되면 훅훅 밀려야죠. 그런데 전저점은 깨지 않고 자리를 만들고 있다라는 거 좀 보셔야 되는데, 이런 거 오늘 잡히네요, 자리. 자, 그럼 내일 이 2차 전지 쪽에 매수가 들어와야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상 좀 2차 전지의 상승이 있을 때, 아침에 있을 때 기억해 놓으셨다가 아모그린텍은 이 장중에 하셔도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요. 그래서 좀 보고 있는데 지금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자, 지금 종가에 나스닥 선물이 살짝 위로 돌긴 도는데, 자, 미증시 한번 볼게요. 그냥 일단 먼저 보면서, 야, 나스닥이거든요. 오늘 지금 마이너스 0.50이에요. 현 상황에서 어떻게 나올까? 쭉 끌어올렸는데 여기서 이렇게 나올까? 아니면 이렇게 나올까? 이게 이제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지금 종가 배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러 가지 상황이, 다우는 너무 좀 강하기 때문에 5일선에서 한번 음봉은 살짝 나올 것 같습니다. 나오지만은 그렇게 밀리진 않을 것 같은데, 나스닥이 만약에 조금 더 지금 4분 남았거든요. 4분. 어떤 걸로 배팅에 들어가야지 내일 아침에 급등이 나올지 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지케어텍이 시작했거든요. 시작했으면 이게 이제 급등주 패턴인데, 이게 이제 급등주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laughs> 자, 보세요. 이지케어텍 급등주가 이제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당분간 쭉 끌어올립니다. 이제 이렇게 보면 예전에도 실력이 있죠. 이지케어텍은 이렇게 실력이 쫙 있습니다. 이렇게 급락, 급락, 급락 오면 밑에 끌고면 보통 이제 여러분 들고 계시니까 말인데 쭉 끌어올리지 않을까. 얘는 이제 됐어요. 이제 큰 상관없어요. 얘 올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급소가 잡혀가지고 올라가는 종목들은 이제 매도가 없어요. 이제 목표가는 어딘가 하면 5일선 이탈해가지고 고점에서 이 변동성이 왔을 때 매도예요. 그러면 이 밑에서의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올라가면 내버려 두고, 이제 밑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가지고 되는 게 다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다 올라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샀다 팔았다 샀다 하면서 이제 만들어 가는 거죠. 자, TNL 이렇게 이제 시작된 거죠. 얘는 시작됐잖아요. TNL 이렇게 올려보내는 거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보내드렸죠. 이 자리에서 얘도 성공시켰고, 그럼 얘는 쭉 올라가는, 얘는 이제 고점에서 이제 어느 정도 요런데 이제 44,000원이라는데 46,000원 고점에서 변동성이 올 때만 기다렸다. 이제 종목은 제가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오늘은 서비스로 모든 사람들하고 같이 해볼게요. 종가 배팅은 랩지노믹스로 하겠습니다. 랩지노믹스로 하겠습니다. 정배열 만들어졌죠? 자, 오늘 종가 배팅은, 자, 지금 1분 남겨놨는데 동시호가 들어가가지고 여러분들이 물량 조절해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랩지노믹스. 자, 5일선 기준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5일선 기준이니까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나면 무조건 매도 6,870원.
보냈습니다. 렛지노믹스 확인해 주신 분들, 확인하신 분들 1번 한번 눌러주시면서요. 확인 좀 같이 좀 해주세요. 자, 두 번째는 어반 리튬도 가능합니다. 자, 어반 리튬. 어반 리튬. 자, 이상 없고요. 어반 리튬. 아, 레인보우 너무 좋죠. 주도주잖아요. 주도주. 자, 레인보우 들고 계신 분들 1번 눌러주시면서, 자, 레인보우. 자, 우리 실전투자 너무 잘하죠? <laughs> 자, 정원장입니다. <laughs> 정원장입니다. 정원장입니다. 자, 레인보우 오늘 그렇게 이야기 많이 드렸죠. 주도주는 시총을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주도주는요. 이 주도주를 매매해 보신 분들은 다음에 주도주가 나타나, 이게 주도주라고 이야기하면 다른 1등, 2등을 안 하려 그래요, 이제. 근데 그게 이제 바뀌어가는 인생, 이제 주식을 하는 룰을 이제 바꿔가는 거예요.